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보는 종목 중 하나인데요. 오늘 소개시켜 종목이 바로 이 소룩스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금액 24.65%가량 상승 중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지금 이 소룩스 같은 경우는 이제 합병을 추진하고 있는 아리바이오 관련돼가지고 호재로 크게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소룩스 같은 경우는요. 지금 아리바이오와 계속해서 합병을 추진을 하고 있는데 지금 금강원 측에서 계속 지금 문서 수정 관련된 문점 관련된 그런 내용들이 계속해서 나오면서 지금 2년째 딜레이가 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제 아리비, 아리바이오 같은 경우는요. 중국 시장 불확실성 때문에 또 이제 불안감이 있었는데 자이 불안감을 해소를 하면서 이제 소록스 같은 경우 소록스와 합병 관련된 이제 모멘텀으로 소록스가 크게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지금 이제 아리바이오와 이제 소록스 관련돼가지고 이제 합병을 계속해 딜레이가 되고 있는 내용 중 하나가 무엇이냐. 자 이제 아리바이오 같은 경우 지금 소록스보다 자산 규모가 더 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회 상장 가능성 때문에 계속해서 딜레이가 되고 있는데, 자이 부분 빠르게 해소가 되는 경우, 이 소록스 같은 경우는 주가가 더 크게 상승할 나올 가능성이 높은 종목 중 하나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점미하고 블룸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소록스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해드릴 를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소록스 관련된 문의 문자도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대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실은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그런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솔룩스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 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자주 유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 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 부기자들까지싹다 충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돈을 주고 진짜 어렵게 구해왔는데요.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본 결과 현재 이소룩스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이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제가 이 자료들을 보면서 와 이게 정말 맞나 싶을 정도로 개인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들 그런 내용들이 이 자료 안에 들어가 있었는데 자 일단은 제가 이 자료들을 본 사람으로서 한 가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딱 하나가 있어요. 무엇이냐? 정말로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세력들 등이 제대로 업해서 큰 수익을 노릴수 있을 만한 역대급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왜 이렇게 호들갑을 떨면서 말씀드리냐면요, 진짜 내용이 대박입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요, 이 세력들의 매집 타이밍도 있었고요. 그리고 시트 타이밍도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목표가 등 한마디로 세력들 관련해서 알짜배기 정보들이 이 자료 안에 들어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좀 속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 걸려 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운 상인건 맞습니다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 1 0 2 7 5 7 9 1 8 1로 소룩이 라고 딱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요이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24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세팅 싹다 해놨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소룩이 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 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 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수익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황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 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